있어야 되잖아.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됐을 때 열왕기하 20장에 보면은 병들어 죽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통하여 왕이여, 당신은 죽고 살지 못한답니다. 집을 처치하시오. 이사야 38장 유언을 남기시오 하고 떠나갔어. 하나님께서 그 생명 데려간대. 하나님께서 그 생명 데려간다는데 누가 생명을 일가기를 연장시킬 사람이 있겠어? 그때에 그 말 떨어지고 이사야가 떠나가자마자 히스기야가 낯을 벼르하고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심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적어도 이 말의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 내가 비록 인간이기에 범죄한 적, 실수한 적, 넘어진 적 있었다 할지라도 범죄했던 나, 실수했던 나, 넘어졌던 나만 기억하지 마시고 내 한평생 먹을 건 먹지 못하고 입을 건 입지 못하고 악착같이 번 돈 내가 예배당 짓지 않았습니까? 선교사 파송하지 않았습니까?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내가 전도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얻어 터질 짓 망할 짓 죽을 짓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주님 뜻대로 살라고 몸부림쳤던 헌신했던 그때를 기억하시사 나를 한 번만 붙잡아 주시옵소서. 적어도 히스기야 왕의 기도는 이런 기도 아니겠냐 이 말이에요. 그 한마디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이사야에게 야야, 너 다시 돌아가라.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 네가 3일 만에 열째로 물러가 있고 내가 네 나라를 15년을 더할 것이며 너희 나라를 앗수르의 속국에서 해방시켜주겠다. 할렐루야. 할 말 있게 따라서 할 말 있게 할 말 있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바랍니다. 심각한 얘기야 이거. 어? 그래도 오늘 밤에 급살맞아 가면은 에? 집에 마치고 집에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으면 일단 집에 가서 출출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급체로 죽으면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겠어? 어? 웃어? 웃음이 나옵니까? 그래서 이 대종장로가 할 말 있게 하는 생각이 들자마자 차를 돌이켰어. 돌이켜서 집수라던 가던 길을 돌이켜서 자기 동네 가서 집을 복덕방에 내놨어. 복덕방에 내놔서 그 집을 팔았어. 팔아가지고 대구에 가면은 이군 사령부가 있죠. 예, 이군 사령부가 있어. 그냥 있다 그래요. 어?
그런데 이군 사령부 산하에다가 자기네 집을 팔아서 대대 교회를 하나 지었어. 그때 그 믿음 기도 많이 하시고 신앙 좋으신 이필섭 장로님이 이군 사령관 시절이야. 참모총장관 이진삼 씨도 거기에 장군이었었어. 걔 이제 대대교회가 입당 예배 드린다니까 이필섭 장로님부터 다 입당 예배를 참석했어. 걔 벼랑간에 예배당이 지어지니까 이 예배당이 어떻게 지어진 거냐 물어보니까 군종감이 사실은 여차여차해서 가난한 이태종 장로가 집 팔아서 자기 월세방 들어가고 이 예배당 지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필섭 장로님이 마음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장로님 또 자, 또, 어? 또 자. 아유, 그만 자. 내가 쫓아내려가야 되겠어? 나는 함덕기 목사하고 총재가 달라 좀. 알잖아 나? 어? 여의도 순복음교회 얼마나 부흥회를 많이 해서 나 알 텐데 왜 그래? 알죠? 몰라? 자, 봐요. 이필섭 장로님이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앞으로 이군 사령부 이하에 건축이나 수리하는 거나 뭐 있으면 공사 있으면은 몽땅 다 이태종 장로한테 맡겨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들 계룡대에다가 그 당시 80억, 그때 100억이 더 들었지만 그 계룡대 교회도 이태종 장로가 지었어. 그리고 타이탄 추월고 집수리로 간지 딱 4년 만에 순수입 40억을 올리는 경원종합건설 회장이 됐어. 환갑 때부터 시작해서. 그래가지고 김대중, 김영삼 씨 때 얼마나 영호남 치열하게 싸웠어. 어? 얼마나 많이 싸웠어. 그때에 대구 사람이 전라도 광주에다가 영호남 화해 차원에 3일 30일 사당에다가 3일교회라고 하는 예배당을 지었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 복받을 짓을 하십시오. 그리고 할 말 있게 사세요. 성령께서 마음에 팍 감동을 주실 때 순종하면 기적 같은 복이 임하지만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 그 꼬라지를 못 면해. 자, 쉽게 말해서 목사가 말이요. 잘 봐. 목사님 아니니까 잘 들어. 목사가 똑같은 날 목사 안수를 받고 나와. 그런데 A라고 하는 사람은 1년, 2년, 3년, 4년, 5년 지나면서 100명, 200명, 500명, 1000명 모여서 예배당을 한 번 지었다, 두 번 지었다, 세 번 지었다 하는데, 이 B라고 하는 사람은 남의 3층 건물 30평짜리 얻어가지고 30명 앉혀놓고 30년 버티는 사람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많어. 왜 그러냐? 누군 누구보다 인물이 잘생기고 키가 크고 가문 좋고 똑똑해서 그래? 아니요. 보세요. 두 사람이 다 교인이, 이거 중요한 얘기야. 잘 들어. 두 사람이 다 교인들이 50명이라고 쳐. 그런데 목사마다 떡 벌어지게 예배당을 지어놓고 많은 생명 구원하고 싶다는 사람이 어디 갔어? 그때에 A라고 하는 목사가, 하나님, 저도 예배당 떡 벌어지게 지어서 한번 멋지게 목회해보고 싶습니다. 예배당 짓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야, 너 샘빵 살던 그 집 앞에 왜 폐허된 공장 있잖아. 공장 200평짜리. 예, 그거 싸게 경매로 인수해서 리모델링해서 한번 멋지게 해봐라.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 그런데 자기네 교인들 50명을 가만히 쳐다보니까, 자, 저거는 초신자고, 저건 과부고, 저건 야간 경비원이고, 저건 남의 연립주택 반지하 살고, 50명 다 훑어봐도 땅 3평도 못 사겠어. 그러니까, 아유, 하나님 안 되겠는데요. 아니 한번 해보지. 안 되겠는데요. 아니 한번 해봐. 안 되겠는데요. 이 사람만 쫓는 거예요. 평생 그 범주를 못 벗어나. 그런데 B라고 하는 사람은 똑같이 50명이지만 성령께서, 야, 너희 집 앞에 그 폐허된 공장 있잖아. 그거 싸게 사서 한번 리모델링 좀 해봐. 그런데 자기네 교인 바라봐도 그 교회도 마찬가지요. 땅 몇 평 못 사겠어. 그런데 만국의 근원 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실 때는 대책이 있으시겠어? 없으시겠어? 뚫어지게 잘 알아 또 알기는. 내 형편과 처지 우리 교인을 아시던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실 때는 무슨 대책이 있겠지. 예! 하고 한 발 내디디면 어떤 손길을 통해서라도 기적을 보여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우리 교회 말이요, 그 몇백억짜리 기도원 세우고 어마어마한 일을 할 때 우리 장로님들하고 회의를 가면 우리 장로님들이, 아이고 목사님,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돈이 어디 있어서, 장로님 그냥 믿음으로 합시다.
우리가 일을 하면 세상에 몇백억 가진 거부가 뒤지게 생겨가지고 이 병원 저 병원 다 다니다가 완전히 포기해서 우리 교회 찾아와서 날 통해서 기도받고 깨끗이 살면은 한 번에 100억 낼 수도 있잖아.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시키진 않아. 그러나 한번 믿음으로 합시다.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왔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보세요. 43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마지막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내려다보이는 비스가산에서 모세의 생명을 취하시고, 제2대 눈의 아들 여호수아 장군을 세워서 영도자를 삼으셨어. 그런데 마지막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 앞에 이르렀는데, 그때 성경 말씀에 단서가 붙기를 몸에 밀과 보리를 추수하고 물이 필요 없으니까 요단으로 물이 넘실넘실넘실 흘렀어. 그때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야 너희 백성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라고 했어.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뗏목이 있어, 다리가 있어, 모타보트가 있어. 그 많은 백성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라고 하는 것은 물에다 빠져 죽으란 얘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인간의 눈으로 바랄 때 물에 빠져 죽으란 얘기 아니겠어? 그런데 여호수아는 생각했을 거야. 옛날 바로 앞에 10가지 재앙 행하셨던 하나님, 아멘. 홍해를 가르셨던 하나님, 만나를 내리셨던 하나님, 광야 40년 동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 인도하신 그 하나님.